나 지금 성질났어. 무지무지 화가 나고 있어. 왜냐고? 스쿠터를 빨리 못 고치고 있거든. 저 오늘 배달하러 나왔다가 저녁 피크 타임에 배달하러 나왔는데 브레이크가 막 밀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왜 이러지? 하면서 놀래가지고 이제 제가 스쿠터 산 곳에 전화드렸는데 브레이크가 벌써 너무 느슨해진 거예요. 근데 이게 금방 이렇게 느슨해질 이유가 없는데 왜 이렇게 빨리 느슨해졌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보고 사장님 이런 거예요. <laughs> 도대체 배달을 얼마나 하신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별로 안 탄 것 같은데? 하면서, 근데 사고 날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고치고 배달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빨리 고쳐야지. 사장님이 바쁘다고 저보고 좀 기다리라고 하시네요. 많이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보이시죠? 안에서 중국산 킥보드 고치신다고 망치까지 두들기면서 저렇게 열심히 일하고 계시네요. 저 따위가 뭐 독촉할 수 없죠. 빨리 기다려야지. 네, 여기 지금 화면에 이거 보이시는 거 있잖아요. 이게 스쿠터는 아니고 전동 바이크 뭐 그런 건데, 이게 가격은 좀 나가는데 이게 속도를 풀면은 45km까지 나간대요. 요거 좀 욕심 나긴 한다. 이거 사고 싶다. 기다리다가 지금 해가 졌어요. 오늘 전 이거 고치는 거 그냥 시간 너무 지체될 것 같고, 이게 AS라 가지고 맡기고 가면 되는데 제가 그렇게는 못할 것 같아가지고 그냥 기다린다고 했거든요. 해도 졌고 껌껌하고 배도 고프고, 아, 왜 때 되면 배가 고픈지 모르겠네. 아씨, 배꼽시계 진짜 너무 정확하다. 배꼽시계는. 오늘 이거 일단 무조건 나는 고치고 간다. 무조건 고치고 가야만 한다. 이건 어쩔 수 없다. 고치고 아씨, 날파리. 고치고 동전 <laughs> 노래방이나 가가지고 <laughs> 노래나 부르고, 그냥 뭐 오늘 또 이렇게 또 하루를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이따가 동전 노래방 가서 영상을 조금 더 찍도록 할게요.
벌써 다 고친 거예요?
네.
아니, 근데 패드 절반 따랐다면은 그거 언제 바꿔야 돼요?
고쳤다기보다는 지금 조절한 거 반 정도 더 따르면. 근데 바꿔도 되고 다음번에 남은 거 끝까지 쓰고 바꿔도 되고.
아,
패드값이 얼마 안 해가지고 2만원 교체해서.
얼만데요? 2만 원. <laughs> 2만 원 벌락하면은 배달 몇 개 해야 되노? <laughs> 적어도 한 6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뒷브레이크는 괜찮아요?
브레이크는 이렇게 쪼는 게 아니라 가지고 올리기만 하면 돼서.
아, 뒷브레이크는 제가 돌려봤어요.
그래서 한 번에 더 조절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또 요 정도 됐을 때 한번 엉망 당겨주고 뒷브레이크 당겨주고 뒷브레이크는 더 오래 쓸 거고.
아, 음, 음, 음.
끝. 체인 필요 없으니까 절대 체인 절단식.
체인 끊어야, <laughs> 체인 끊어야 된다.
체인 절단식.
아, 일로 가야지. 일로 넘어가야지.
그 영화에서 많이 나오는 거.
뭐야? 그라인더로 한다고요?
라이더가 잘라내고
어, 무서운데, 갑자기. 에헤이. 오, 잘 잘리네, 생각보다.
금방.
음, 갑자기 그라인더 욕심나노. 아, 불꽃 장난 아니다. 글로리아. <laughs> 어? 아, 살짝 쫄았다.
아, 뜨거라.
어, 원래 그거 토시하고 이런 거 껴줘야 되는데.
작업복 입어야지 원래는.
어, 그 용접하는 아저씨들. 어. 끝났습니다. 아싸리.
아니요.
전동 스쿠터 고친다고 너무 오랫동안 기다려서 배고파서 대패 삼겹살 먹으러 왔어요. 여기서 진짜 대패 흡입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가야 되겠 것 같아. 진짜 너무 배고파서 못 참겠어. 맛있게 먹고 갈게요. 대패 삼겹살 집에서 <laughs> 대패 10개에다가 밥 2공기 그리고 차돌 된장찌개 1개 이렇게 먹고 지금 오는데 배도 너무 부르고 벌써 시간이 10시 26분이거든요. 근데 혹시 몰라서 배민원 켜봤는데 배달이 들어왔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조리 대기하고 있어요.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소화 조금 시키고 동전 노래방 갈 수 있으면 갔다가 그렇게 집에 갈 거예요. 일단은 빨리 족발 나오면은 배달 가야 되는데 너무 멀리 가요. 여기가 <clears throat> 성서계대거든요. 성서계대에서 전동 스쿠터 타고 세천? 거기까지. <laughs> 나 AI가 한 번씩 보면은 내가 오토바이인 줄 착각하나? 뭐 그런 생각 드는데. <laughs> 갔다 올게요. 잘못 눌렀다. 취소. 그래도 진짜 죽으라고 그냥 땡기고 가만히 있다 보면은 도착은 하네. 아, 짠.
몇 층이가? 몇 층, 몇 층? 어딨노? 숫자를 왜 이렇게 조그맣게 적어놨노? 아, 진짜. 눈 나쁜 사람은 잘 보이지도 않겠다. 맞죠? 진짜 조그맣게 적어놨네. 숫자 크게 돼 있어. 한눈에 딱 보이지? 고개 욕천 문 앞에 두고 벨 눌러주세요. 근데 꼭 이래놓고 나와 있는 사람이 있대. 아씨. 아씨. 아, 그 단세 내려갔나? 자, 맛있게 드세요. 아씨. 그 단세 내려가가지고 그걸 못 참. 아, 진짜. 18층이라서 참고 기다려야 되네. 아, 지겹다. 저는 키 안 꽂고 이걸로 저도 차처럼 리모컨 있어요. 크크크크. 그 경보도 있어요. 경보. 내 거 경보 딱 해놓잖아요. 그러면 누가 건드리면 열나 시끄럽게 윙윙윙윙 거리면서 막 귓구멍 째지게 시끄럽다. 아싸, 왔다.
핸드폰 두 개 들고 다녀요. 이 바지 진짜 편해요. 이거 진짜 통도 넓고 작업복으로 일부러 샀어. 근데 문제는 뭔지 알아요? 내가 어디로 들어왔는지 <laughs> 아무 생각 없고 <laughs> 못 찾고요. 방향 감각 아예 에라다 에라. 나 맨날 나올 때마다 들어갈 때 들어가는 것밖에 생각 안 해가지고 나올 때는 내가 어디로 나가야 되지? 봐라. 근데 이럴 줄 알았다. 잘못 나왔다. <laughs> 절로 다시 가야 된다. 아이고 두야 두야. 아. 자, 뻘짓을 뻘짓을. 아, 이제 왔어. 아, 이것도 개판으로 왜 뚜껑이 안 닫혔지? 봐요. 내 거 이렇게 딱 있잖아요. 딱 시동을 봤어요. <laughs> 이제 출발할게요.